5억을 벌어서 세금 얼마 내야 된다고요? 2억에서 2억 5천 세이브 시킬 수 있다고. 이거 뭐 어디 땅 파서 돈 나오는 겁니까? 이런 방안, 이런 대책 다 마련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경민의 부동산 하이킥의 이경민입니다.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여러 매체, 매스컴, 그리고 하락론자들이 주장하는 대로 지금 공시가격 상승이 너무나도 가파르기 때문에 여기에 종부세에 대한 부담을 크게 느낀 다주택자들의 이런 물건들이 쏟아져 나와서 이 부동산 가격의 하락이 시작될 거다라고 영상들을 지금 다 내보내고 있는데 저는 거기에 동의할 수 없습니다. 일시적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 이런 양도세 혜택을 받아야 되는 이런 사람들의 물건들 또는 다주택자 분들인데 임대사업자 물건들 중에 좀 실속이 없는 물건들을 던질 가능성이 있다. 여기에 이 종부세에 대한 부담을 정말 크게 느끼는 이런 심약자 분들의 이런 소수의 소량의 물건들은 나올 가능성은 있다라고 봅니다. 다만 6월이 지난 이후에 부동산 시장을 잘 보십시오. 지금보다 훨씬 더 강력한 강보합세가 나올 가능성이 저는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오히려 신고가는 계속 속출할 거다. 그 이유는 뭡니까? 물건이 소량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소량으로 나오기 때문에. 집값이 아직도 상승하는 이런 시기에 집을 매도할까요? 그럼 이분들이 선택하는 생존할 수 있는 이런 비법은 뭐가 있을까요? 증여다, 증여. 증여를 해야지 내가 내야 될 이 양도세에 대한 세금을 좀 절세할 수 있고, 오히려 남한테 파는 것보다는 내 직계 존비속에게 증여하는 게 훨씬 더 이득이겠죠. 오늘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 그럼 다주택자분들이 물건을 내놨을 때 이 양도세가 얼마나 나올 건지, 또는 다주택자가 만약에 혹여나 증여로 돌릴 경우에 이 증여세는 얼마나 나올 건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계산을 통해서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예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예전에 내가 10억에 샀고 올해 15억 정도 해가지고 매도를 했대요. 다주택자가 이 부담을 크게 느껴서 매도했대. 양도차익 5억 정도 발생이 된 겁니다. 그리고 현재 투자 전세를 끼고 투자를 했기 때문에 전세 8억이 껴져 있는 상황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이런 상황에서 1번 같은 경우에는 양도했을 때 기준을 삼아 봤고요. 자, 2번은 증여했을 때 이 증여세에 대한 부분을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도차익이 5억이 발생됐대요. 여기에 기본공제 세율은 40%인데 올해 6월 1일 이후에 매도할 경우에 최고 10%씩 중과가 돼서 30%를 내야 됩니다. 그러면 70%죠. 여기에 누진세율에 지방교육세까지 포함하면 얼마입니까? 3억 5,500을 내야 됩니다. 5억을 벌어서 세금 얼마 내야 된다고요? 최고 3억 5,500을 내야 된다고요. 남는 게 있습니까? 남는 게 없어요. 남는 게 없다고요. 자, 그럼 반대로 증여했을 때 그럼 증여세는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세가 15억인데 여기에 전세가 8억이 껴져 있대요.
그러면 부담부 증여로 증여할 경우에 약 7억 정도 증여하는 겁니다. 여기에 이 자녀 직계 존비속에게 증여를 했다라고 가정하면 5천만 원 공제가 됩니다. 그러면 6억 5천이죠. 그럼 과세표준 5억에서 10억 이하인 경우에는 30%예요. 세율이. 여기에 누진세율, 여기에 자진신고 세액공제가 3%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기에 0.97. 그럼 증여세 얼마 나오는 겁니까? 1억 3천 나오는 거예요. 1억 3천. 앞전에 보신 것과 같이 3억 5천 양도세를 내면서 팔겠습니까? 아니면 1억 3천 그냥 자녀 직계 존비속에게 내가 증여하겠습니까? 당연히 증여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죠. 훨씬 더 유리합니다. 자, 그럼 이분들은 양도세가 지금 이렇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현재 매도하기 굉장히 어려운 시기입니다. 내년 3월에 뭐가 있습니까? 대선이 있다고요. 대선. 그러면 일시적으로 양도세 완화를 해줄 수도 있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겠구나. 만약에 양도세 완화해서 기본세율로 만약에 계산을 할 경우에 얼마 나오죠? 1억 9천 나와요. 1억 9천. 양도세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1억 9천. 3주택자도 마찬가지 기본세율이니까 양도세 준 거 없이 양도세를 계산해보니까 1억 9천이라고요. 그럼 여러분들은 내년까지 기다리면서 추이를 좀 기다려보지 않겠습니까? 아니 1억 9천 낼 수도 있는 상황이 또 나올 수도 있잖아요. 지금도 가뜩이나 양도세 이렇게 높은데 기다려보겠다는 얘기예요. 기다려보겠다. 미쳤다고 3억 5천을 내면서 이 좋은 물건을 매도하겠다? 그러면 나는 기다려보면서 아직도 집값이 상승하니까 기다려보면서 1억 9천 내가 세금 줄일 때까지 기다리는 방면으로 갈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다주택자, 이 증여를 하지 못하는 분들에게는 이런 물건들 안 나온다고요. 안 나온다고요. 이해관계 계산을 다 두들겨 봐야죠. 만약에 양도세 완화해줄 경우에 양도세 얼마 나올지. 1억 9천. 2억이에요. 2억. 2억에서 2억 5천 세이브 시킬 수 있다고. 이거 뭐 어디 땅 파서 돈 나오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아니잖아요. 기다려보겠다. 물건 안 나온다. 안 나옵니다. 다주택자들 가운데 이 심적인 부담을 크게 느끼신 분이 만약에 처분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 집값 폭락은커녕 제가 말씀드린 대로 계속 신고가가 나오고 있고 강보합세를 계속 유지하는 가운데 집값 상승에 대한 기대심이 계속 살아있다면 이분은 나중에 어떤 생각을 할까요? 아, 내가 잘못 생각한 것 같은데 다시 부동산 매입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다시 재진입할 경우에 취득 자금이 얼마 필요할까를 계산을 한번 도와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앞전에 보신 것과 같이 이 양도세 부담이 굉장히 커서 자녀에게 그냥 증여했을 경우에 이 증여받은 자녀가 이 증여 취득세, 이 취득 자금은 얼마나 필요한지에 대해서 제가 한번 계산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다주택자분이 물건 다 팔고 그냥 주거 목적으로 내가 이 집을 사겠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대출 나오나요? 대출 한 푼 안 나옵니다. 15억이 초과되는 초고가 주택들은 대출이 아예 안 나와요. 그러면 현금 내 돈 15억이 필요합니다. 여기에 취득세가 얼마죠? 취득세 과세표준 9억이 초과되기 때문에 3%죠. 지방교육세 0.3%까지 포함하면 3.3% 내야 돼요. 그러면 얼마 나오나요? 취득세만 4,950만 원 나와야 돼요. 그러면 내가 순순히 이 15억짜리 집을 살려면 내 돈 15억 4,950만 원이 필요하다고요. 어떻게 낼 거예요? 그럼 만약에 또 다주택자 분이라면 2주택자가 조정대상 지역 내에서요, 주택 하나 더 매수했대. 그럼 얼마입니까? 취득세 중과돼서 12% 내야 돼요. 여기에 지방교육세 0.4, 12.4% 내야 됩니다. 그럼 얼마죠? 15억에 12.4%. 그럼 취득세 얼마예요? 다주택자 입장에서 다시 한번 이 집을 매수할 경우에 취득세가 1억 8,600 내야 돼요. 그럼 앞전에 시세 15억에 1억 8,600 더하면 얼마입니까? 내 돈 얼마 필요해요? 16억 8,600만 원이 필요하다고요. 이 돈 어디서 마련할 거예요? 배보다 배꼽이 훨씬 더 큰 거 아닙니까? 다시 재진입하기 굉장히 어렵다고요. 대출도 안 나올 뿐더러 이 취득세에 대한 중과 문제, 그리고 나중에 양도할 때 어떻게 할 거예요 또. 그냥 온전히 투자 목적으로 다시 재매수한 겁니다. 시세가 15억이래요. 아까 얼마 나왔죠? 지금 다주택자가 투자를 했을 경우에 최고 12.4% 나왔어. 그럼 얼마예요? 취득세가 1억 8,600이에요. 여기에 전세 8억 껴져 있으니까 투자금 7억 필요한 겁니다. 7억. 그럼 얼마죠? 8억 8,600만 원이 필요합니다. 그냥 온전히 투자 금액으로 투자할 경우에 취득세까지 포함해서 8억 8,600만 원이 필요하다고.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거 아닙니까? 그럼 내가 냈던 시세 차익 5억, 5억보다 훨씬 많은 금액으로 내가 다시 집을 사는 거 아닙니까? 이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다주택자 이 부모님한테 증여받은 주택을 취득할 경우에 증여 취득세를 내야 됩니다. 자녀 입장에서. 그러면 자녀 입장에서 이 증여받았을 때의 취득 자금이 얼마 필요하냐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매도 금액이 15억인 이건 집주인이 내놓는 그냥 호가인 것 뿐이지 거래된 시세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거래된 시세를 알려면 아파트는 시세가 명확하기 때문에 평가 기준인 증여받은 날로부터 6개월 전 또는 그 이후에 3개월까지의 시세를 평균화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15억보다 더 낮은 금액으로 시가표준액이 정해지겠죠? 한 13억 5천으로 잡을게요. 여기에 작년 710 대책 이후부터는 공시가격 3억 이상은 조정대상 지역 내에서는 12.4%를 내야 돼요. 취득세. 그럼 얼마죠? 1억 6,740만 원 취득세를 내야 됩니다. 따라서 이 물건을 처분하고 다시 이 주택 마련을 위해서 재진입할 경우에 취득자금이 얼마 필요한다 그랬습니까? 주거 목적일 경우에 15억 5천 필요한다고요. 여기에 만약에 취득세 중과로 집을 살 경우에 16억 8천이 들어갑니다. 이 돈이 어디 있습니까? 이분들 입장에서. 만약에 투자 목적으로 다시 재진입해서 취득할 경우에는 7억 4,950, 7억 5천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다주택자 입장이면 취득세가 중과가 되기 때문에 약 9억 정도 나오는 거고요. 완전히 손해죠. 배보다 배꼽이 훨씬 크다. 이 반면에 수증자 입장에서, 자녀 입장에서 얼마 필요해요? 1억 6,700이 필요합니다. 지금 현재 자녀 입장에서 1억 6천 갖고 집 살 수 있습니까? 없어요. 근데 부모님이 물려주신 이 집 1억 6천이면 내 집이 되는 거예요. 세금적인 부분을 절세할 수 있는 또 방안이 생긴 거고요. 자녀 입장에서 지금 이렇게 높은 15억이 초과되는 부분 대출 한 푼 안 나오고 15억 이상 자금이 필요하고 투자 목적으로는 7억 이상 자금이 필요한 입장에서 1억 6천이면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런 방안, 이런 대책 다 마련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올해 6월 1일까지는 이런 증여 건수가 굉장히 많이 나올 겁니다. 작년 2020년 7월 기준에서 완전 증여 건수가 폭등했습니다. 엄청나게 증가했어요. 이렇게 증가한 가장 큰 이유가 뭡니까? 증여 취득세 중과한다. 기존에 3.8%만 낼 수 있는 이 증여 취득세를 12.4%까지 늘렸기 때문에 증여 취득세 중과 받기 전에 다 증여한 겁니다. 이렇게 똑똑하신 이런 다주택자 투자자 분들은 다 이렇게 증여했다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도 줄어들었습니까? 그 이후에 줄어들긴 했으나 예전 수준에 비하면 더 늘어났잖아요. 왜요? 증여하고 있다고요. 지금도 마찬가지. 서울 아파트도 마찬가지입니다. 7월 기준에서 완전히 증가폭이 굉장히 높았죠. 그리고 나서도 계속 증가폭이 예전 수준에 비하면 높았다. 높다, 높다. 인천도 마찬가지고요. 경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증여 건수가 앞으로도 더 늘어날 거다. 증여 건수가 늘어나면 양도할 물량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폭락론자, 이런 매스컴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물건들이 쌓이지 않는다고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실익이 나 있는 쪽으로 선택할 수밖에 없는 방안을 만들어야 되고, 만들려면 어떻게 됩니까? 전문가 찾아서 정확한 조언 얻어보셔야 됩니다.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